뚜둠 뚜둠 뚜둠.
오늘도 당근마켓으로 새로운 스티커 열 장을 입수했답니다. 잔망루피 요거 요거 눈 조그만한 거 열 장이 새로운 게 열 장이랍니다. 봅시다. 왔다! 요거 하나, 왔다 하나, 흑유 흩날리는 콧물 눈물 하나, 신무릎, whatever, 하늘이시여, 주릅, 요미, 해피, 어, 해피 하는 거 너무 좋다. 대해, 어, 많이 받았어. <gasps> 새로운 거를 이렇게 많이 받았어요. 역시 당근마켓은 위대해. 총 육십 개에서 오십일 개 모았어요. 이제 아홉 개는 다음 주 안에 찾을 거예요. 짠! 손글씨가 또 있어요. 제가 지금 다른, 아, 제일 처음에 거래했던 그 학생이신 분 또 만나가지고 <laughs> 거래하고 왔어요. 어, 그래도 이거 있나 저거 있나 사진, 루피 스티커 사진 보내주시면서 하나라도 더 스티커 저 없는 거 챙겨주시려고 하시는 모습이 너무 고마웠네요. 타라, 어, 너 이거 봐요. 하나씩 또 보여줄까나? 여섯 개의 스티커가 생겼어요. I'm so hungry. 야, 좋아. 호. 비웃는 루피. <laughs> 오, 이거 제일 처음에 스티커 뭐지? 언박싱이라 그러나? 그걸 했을 때 노트북에 붙였잖아요, 얘를. 그래가지고 얘가 없었는데 드디어 찾았어요. Hi, hello. Ooh, I feel so dizzy. 어지러워. 자, 이렇게 여섯 마리의 루피를 데려왔어요. 또 당근 거래 세 번째 거래였죠. 와, 한 번에 더 거래가 남았어요. 그 루피 스티커 세 개만 더 모으면 저 이제 육십 개 다 모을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나는 당근마켓에서 루피 스티커 구한다는 글을 올릴 필요가 없답니다. 육십 개 다 모아서 난 다 이루었다 할 거예요. 너무 행복하겠죠? 아이고, 아름다운 내 스티커들. 크크크크, 어떻게 이렇게 다른 거 육십 개. 어, 나도 대단하다. 뿌듯해라. 육십 개 다 모, 아직 근데 모으지 않았으니 더블 뛰지는 않을게요. 자제해야지. 아직 찾아오지 않은 확실한 행복은 아니니. 근데 거래하기로 그 이미 약속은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 주말에 보기로 했으니까 연락을 해봐야겠죠? 그래서 얼른 거래하고 오겠습니다. 한 사십 분 걸어가야 되는데 버스 타도 되지만 전 걸어서 다이소 구경도 하고 얼른 또 네 번째 거래자님한테 연락을 해봐야겠어요. 자, 이제 세 가지 요것만 하면 끝. 바이바이. 나의 루피 사랑은 곧 끝납니다, 여러분. 사랑은 끝나진 않지만 모으는 건 끝나요. 하, 이게 얼마나 보람된 일인가요? 히히. 루피 스티커 손에 얻었어요. 와, 귀여워. 어디가 있님? 오늘 대박! 그 마지막 남았던 세 장의 루피 스티커를 오늘 당근마켓에서 어, 거래를 했어요. 제일 처음에 거래하, 거래해 주시고 이제 세 번째 거래였어요. 그래서 마지막 남은 세 장을 없으시더라고요. 근데 친구한테 물어보셔가지고 구해주셨어요. 그 당근 거래 같이 하신 분이 필요하신 루피 스티커는 제가 여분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제가 있는 스티커, 다른 스티커들 드렸어요. 너무 죄송했습니다. 그리고 너무 고마워요. 친구한테 부탁해서 구해주신 이 귀한 스티커. 당, 그대가 아니었으면 불가능한 일이었어요. 마지막 세 개. 마스크 쓴 루피, 꽈당 루피, 에베베베, 메롱 루피. 자, 한번 이제 스티커 북에 넣어봅시다. 보자, 보자. 두근두근두근. 여기 저 점이 생겼어요. 없었는데. 꽈당. 이 귀한 아이들을 구해주시다니 정말 감사해요. 아, 수많은 왓따껌을 샀고 또 당근마켓에서 글을 올려서 총 네 번의 거래가 있었어요. 근데 세, 세 번의 거래는 같은 분이랑 했어요. 어떤 분이 세 개의 스티커? 요거를 이렇게 거래하신다 그러셔놓고 다음 주인가? 다다음 주 돼가지고 갑자기 아, 자기 다 모으셨다고 그러셔가지고 되게 멘붕이었거든요. 그래서 일주일 정도 포기하고 있다가 다시 글 올렸는데 그 거래를 해, 해주셨던 분이 연락 주셔서 이렇게 얻게 되었어요. 하, 영광입니다. 이 모든 영광을 여러분께 돌립니다. <laughs>